안녕하세요. 스팀 및 waste water의 설명을 맡게 된 피터입니다. 설명의 주 내용은 스팀이 될 것이고 waste water는 마지막에 간략하게 설명하는 걸로 끝내겠습니다. 우선 엔씨씨의 스팀 시스템의 특징부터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엔씨씨는 납사를 cracking하기 위해 고온으로 만들지만 고온의 상태가 유지되면 필요 이상으로 반응이 진행되거나 polymerization이 일어나기 때문에 furnace에서 나올 때 열을 회수하는 과정이 필요하며 여기서 많은 에너지를 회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엔씨씨 중간에 파이브 stage 컴프레서를 배치하여 압축하는 과정이 존재합니다. 여기서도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 되는데 아까 언급한 furnace에서 회수한 에너지를 이용해 컴프레서를 가동하게 되며 그 수단으로 스팀 터바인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purification 과정에서 reboiler의 열원으로 스팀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엔씨씨에서 스팀은 기본적으로 furnace에서 사용된 에너지를 회수해서 다른 곳에서 재활용하는 매개체로서의 의미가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스팀을 만들기 위한 비에프더블유부터 설명하겠습니다. 흔히 비에프더블유라고 많이 표현하는 이것은 boiler feed water의 준말로 보일러에 넣을 수 있는 스팀을 만들기 위한 준비가 끝난 물을 의미합니다. 비에프더블유의 수질은 터바인, furnace 등 스팀이 생성 및 사용되는 기기들의 수명과 연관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물에 녹아있는 미네랄은 후속 기기의 scale을 발생시키는 주범이 됩니다. 따라서 스팀에 사용되는 물은 주변에서 공업용수를 받아오더라도 역삼투와 같은 정화 과정을 거친 다음 demineralized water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정화하고 남은 waste water는 버리게 됩니다. 다음으로 비에프더블유에서 중요한 것은 용존 산소와 이산화탄소입니다. 물에 녹아있는 산소와 이산화탄소는 고온의 조건에서 부식을 유발하기에 이를 제거하기 위해 deaerator를 설치하게 됩니다. Deaerator의 원리는 헨리의 법칙과 라울의 법칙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Deaerator는 물의 온도를 포화 온도까지 올리게 되는데 물의 증기압이 올라가며 물에 용해되어 있는 다른 기체들은 외부로 방출됩니다. 마지막으로 비에프더블유는 화학적 처리가 필요한데 대표적으로 피에이치입니다. 역삼투를 거치고 용존 기체를 제거한 물은 중성을 유지하겠지만 완벽히 제거되지 않은 물질들 및 물의 반응으로 인해 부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 비에프더블유가 염기성을 유지하도록 화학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스팀 시스템 내부에서 발생하는 부식 및 스케일 생성 방지를 위해 인산염을 비롯한 추가적인 화학물질을 더 넣게 됩니다. 이렇게 준비된 비에프더블유는 펌프를 통해 이송하는데, deaerator 자체는 포화 상태로 유지되고 있어 펌프에서 pressure drop과 함께 cavitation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deaerator는 펌프보다 cavitation이 발생하지 않을 만큼 높은 위치에 설치하게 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furnace에서 생성된 스팀으로 컴프레서의 스팀 터바인을 가동하게 되는데, 여기에 초고압 스팀을 사용하기에 비에프더블유도 압력을 매우 높여서 이송하게 됩니다. 앞서 수질에 대한 이야기를 길게 했기 때문에 아스메에서 제공하는 수질 가이드라인을 간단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차트에서도 보이듯이 용존 산소량, 금속, 고형물, pH 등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추가적으로 스팀 드럼의 압력이 증가함에 따라, 즉 고온 고압의 스팀을 사용하게 될수록 조건들이 까다로워짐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팀 드럼입니다. 스팀 드럼에 투입되기 전 furnace를 거쳐 일부가 boiling된 two phase 형태로 스팀 드럼에 투입됩니다. 이 과정에서 생, 생성된 스팀은 상부로 빠져나가고 나머지 liquid는 스팀 드럼에 남습니다. 스팀 드럼 하단에는 transfer line exchanger로 furnace에서 생성된 product의 에너지를 회수하는 열교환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열교환기를 거치게 하기 위해 특별히 이송하는 과정은 없고, 열교환기에 들어갈 때는 열, 스팀 드럼 하단에 있기 때문에 레벨 차이로 들어가고, 열교환기에서 나올 때는 two phase의 물이 thermosiphon 효과로 돌아와 자연스럽게 순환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스팀도 같이 상부로 빠져나옵니다. 앞서 스케일 및 부식 방지를 위해 투입되는 화학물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화학물이 불순물들과 응집해 고형물을 생성하게 됩니다. 생성되는 고형물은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물에 떠있는 것과 가라앉는 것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물에 떠있는 고형물들은 스팀이 생성되어 상부로 빠져나갈 때 같이 carryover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물에 뜨는 고형물은 지속적으로 제거하기 위해 일정량의 물을 계속해서 blowdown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팀 드럼 bottom에는 계속해서 고형물이 생성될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는 아니지만 intermittent로 제거하기 위한 라인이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버려지는 물은 wastewater treatment로 보내게 됩니다. 다시 furnace를 중심으로 보자면 아까 생성된 스팀을 다시 furnace로 투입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스팀 드럼에서 생성되는 스팀은 스팀 드럼의 operating pressure를 기준으로 만들어진 saturated condition입니다. Saturated steam은 열을 조금만 빼앗겨도 condensate가 되기에 스팀으로 사용하기에 부적합합니다. 스팀을 열교환을 위해 사용하는 경우에도 superheating으로 만드는 과정이 존재하지만 저희가 super high pressure steam을 만드는 이유인 스팀 터바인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superheated condition이 더욱 요구됩니다. 터바인은 스팀의 에너지를 회수해서 재활용하는 장치인데 그 과정에서 에너지를 회수하는 과정에서 condensate가 발생할 가능성이 더욱 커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superheated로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furnace에서 온도를 추가적으로 올려 superheated condition으로 만들고 원하는 온도보다 더 높게 가열된 경우에는 비에프더블유를 추가해 온도를 낮추게 됩니다. 이번에는 steam distribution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성되고 사용되는 스팀은 각각의 압력에 맞춰 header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엔씨씨에서는 super high pressure steam과 high pressure steam, medium pressure steam, low pressure steam으로 총 네 가지가 존재합니다. 각각의 header에 각 압력과 온도 조건에 맞는 스팀이 채워져 있고 각각의 user들이 이 header에서 스팀을 가져가서 사용하는 걸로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터빈 위주로 보겠습니다. 생성된 super high pressure steam은 five stage 컴프레서를 가동하기 위해 터빈에서 사용되고 이렇게 five stage 컴프레서를 가동하고 배출된, 배출된 스팀은 high pressure steam이 돼서 high pressure steam header를 채우게 됩니다. 또한 high pressure steam은 냉매 시스템을 비롯한 곳곳에 존재하는 컴프레서와 일부 펌프들의 터바인을 가동하는 데 사용되고 있으며 여기서 또 활용된 스팀은 low pressure steam이 되게 됩니다.
이번엔 다른 user들을 보겠습니다. Medium pressure steam은 나중에 설명할 dilution steam의 생성을 위해 사용되고 그 외 온도 유지를 위한 MP steam tracing이나 deaerate에서 saturated condition으로 만들기 위해 온도 상승을 시킬 때 사용됩니다. 이렇게 열교환을 위해 사용된 스팀은 condensate가 되는데 low pressure보다 높은 압력에서 생성된 condensate는 condensate flush drum으로 향하게 됩니다. 고온 고압의 condensate에서 압력을 낮추게 되면 일부의 condensate는 flash가 발생하며 low pressure saturated steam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스팀은 saturated condition이지만 다른 방식으로 사용된 low pressure steam들이 이미 과열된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superheating은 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low pressure steam의 경우 온도 유지를 위한 LP steam tracing이나 purification zone에 있는 reboiler 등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여기서 사용되고 남은 condensate는 압력을 낮출 경우 다시 스팀이 생성되지만 이는 low pressure steam보다 낮은 압력의 스팀으로 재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제한되기 때문에 vent condenser의 cooling water를 사용하여 다시 회수하게 됩니다. 회수된 condensate는 다시 deaerator로 보내서 곧 스팀 시스템에서 사용된 스팀들은 condensate가 된 것들을 다시 모아서 deaerator로 보내 전체적으로 순환되는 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각각의 스팀이 생성되거나 사용되는 과정을 보면 스팀이 꼭 의도한 만큼만 생성되거나 사용되는 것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설계 시 스팀의 생성과 사용의 밸런스가 잡히도록 만들지만 각각의 user가 스팀을 조금 더 사용하거나 덜 사용하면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으며 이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각각의 스팀 header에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medium pressure steam header와 high pressure steam header 사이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만약에 medium pressure steam header의 압력이 너무 올라갈 경우에는 일부 스팀을 외부로 방출함으로써 압력을 낮추게 됩니다.
그 외 medium pressure steam header의 압력이 낮은 경우에는 high pressure steam을 pressure만 let down해서 medium pressure steam으로 활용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high pressure steam을 단순히 압력만 낮추게 되면은 온도가 너무 높아 medium pressure steam으로 사용하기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esuperheater라는 것을 배치하며 여기에는 비에프더블유를 투입하여 high pressure steam에서 배출된 스팀이 원하는 온도가 되도록 조절해줍니다. 이번에는 스팀 시스템의 마지막으로 프로세스에 들어가는 dilute steam을 보겠습니다. Dilute steam은 급냉 공정에서 사용된 quench water를 가열하여 만들게 됩니다. Dilute steam에 요구되는 사용량은 furnace 쪽에서 결정이 되는데, dilute steam이 더 필요한 만큼 부족분은 비에프더블유를 추가하여 스팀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quench water를 가열해서 스팀을 만드는 데 있어 급냉 공정에서도 표현된 quench oil을 사용하여 reboiling을 하며, 여기서 부족한 만큼은 medium pressure steam을 사용하여 reboiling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dilute steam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superheating이 필요한데 이때도 medium pressure steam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dilute steam 드럼의 아래쪽을 보시면 continuous하게 blowdown 하는 흐름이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스팀 드럼에서 blowdown을 하는 것과 같은 이치이기도 하지만 quench water가 급냉 공정을 거치면서 불순물이 많이 섞일 수 있는 조건이기에 dilute steam 드럼에 제거되지 않는 물질이 accumulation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언급한 폐수에 대해 간단히 얘기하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비에프더블유를 만들기 위해 역삼투를 하고서 배출되는 폐수와 스팀 드럼에서 배출되는 폐수는 수질이 안 좋은 것은 맞으나 hydrocarbon이 섞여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waste water를 합쳐서 waste water treatment를 거치게 됩니다. 하지만 dilute steam 드럼에서 생성되는 폐수 등 hydrocarbon이 섞일 수 있는 폐수들은 별도로 모아서 waste water treatment를 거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플랜트 내부에서 발생하는 폐수들은 hydrocarbon의 유무나 화학물질의 유무 등 여러가지 어떤 오염물질이 섞여 있냐에 따라 별도로 모으고 후속 공정을 통해 정화하게 됩니다. 여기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